계십니다.
핸드폰에 각자 뭐라고 저장되어 있어요?
근데 소울 언니도 약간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? 낯간지럽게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딱 정리해서 보기 편하게 하는 스타일.
맞아요. 그게 사람별로 그냥 한 게 아니라 그냥 보기 편하게 저장하는 스타일이라.
아, 그래서 다 이름. 성만 안 붙여주면 좋겠다.
성은 안 붙였어요.
아, 다행이다.
정예인.
이렇게 했어요.
아, 러블리즈 정예인.
울림 정예인 이런 거 있잖아.
이렇게 했어요.
<laughs> 울림 류수정.
러블리즈 예인, 러블리즈 수정.
아, 아.
이게 근데 정 없는 게 아니에요, 절대 여러분.
어. 아, 그 정없는 거 아니죠?
그래서 일부러 댓글
절대
아니죠,
안 읽어.
아니에요. 아니, 근데 그냥 이게 왜냐면 휴대폰 처음 받고 등록을 할 때
아니죠. 러블리즈니까.
맞아요.
한 번에 몰아서 등록하잖아요. 근데 그 일일이 이 사람 생각해서 아, 이 사람은 어떻게 등록하지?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하트 붙일까? 막 이렇게 할 시간이 아니잖아요.
음.
아, 맞아요, 맞아요.
하트 붙일까?
그러니까 일단 처음에 초반에 다 저장하니까 빨리빨리 번호 러블리즈
귀여워. 하트 붙일까?
맞아요, 맞아요.
예인, 러블리즈 수정,
맞아요.
음.
러블리즈 지혜 이렇게.
맞아요, 맞아요.
네, 이렇게 저장했어요.
언니는요?
왜 <laughs> 팬분들이 지혜는 러블리즈 유지혜일 듯.
저요? <laughs> 유지해, 야,
아예
유지해!
유지해.
전화번호 후엔 지혜예요, 저는.
<laughs> 나도 근데 약간 보기 편하게 저장하는 스타일이고, 예.
아, 그래요?
약간 그래서 저는 막 누구는 붙이고 누구는 안 붙이면 서운하잖아.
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W. 예인. 울림의 W.
아니야. 아, 그래도 전 다 나름 애칭이 있어요. 막 솔 언니, 제 언니, 막냉이 이렇게.
아, 괜찮네요.
귀엽다.
응.
언니는요?
이모티콘만 안 붙이고.
제 언니? 저 오늘부터 그냥 수정이로 바꾸겠습니다.
제 언니. 아, 왜?
<laughs>
왜? 나 언니 완전 제 언니.
재면 잘해준 거 아니야? 제.
나는 막 최띠우 막 이런 거.
완전 귀여운. 아, 나 그렇게 근데 저장한 사람이 없어.
나는.
귀엽다.
우리 솔 언니 이런 거.
아, 귀여워. 너는?
예인아, 너 내 눈 자꾸 피하는데.
아니야, 난 장난이죠, 나는.
너는? 너는?
나는 언니 뚜댕 언니 하트.
아, 맞다.
그리고 큰 수조니 언니 하트.
난 지혜 언니겠지 뭐.
그리고 아니야, 제 없음. 아니, 언니 거 제일 귀여워.
언니 게 제일 길어요. 내가 봤어.
제 없음 못 살아 하트.
왜 난 뚜댕 언니야?
너는 예인이.
룸메.
<laughs>